헌금은 얼마나 드려야 될까요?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한테 먼저 질문하겠습니다. 헌금 얼마 드려야 될까요? 한번 대답해 볼까요? 헌금 과연 얼마 드리는 게 맞을까요? 자, 정답은요. 헌금은 얼마 드리는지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왜냐? 헌금은 돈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잘 나타내주는 성경 말씀이 있어요. 바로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헌금하는 것을 보셨어요. 두 사람을 보셨습니다. 첫 번째는 부자였고요. 두 번째는 가난한 과부였어요. 부자도 헌금을 했고 과부도 헌금을 했는데요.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이런 평가를 하셨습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당시에는 헌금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헌금하는 헌금을 그 헌금함에 넣는 것을 그 앞에 성전 앞에서 볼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 평가하시는 거죠. 부자보다 가난한 과부가 더 많이 넣었어 라고 표현하시는 거예요. 근데 가난한 과부가 얼마를 드렸냐? 두 렙돈을 드렸대요. 지금으로 치면 정말 배고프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정도? 한 2,000원, 3,000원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런 돈이었습니다. 부자가 과연 2,000원, 3,000원 냈을까요? 분명 더 많이 냈을 거라고요. 근데 왜 예수님은 이 가난한 과부가 더 많이 넣었다라고 표현을 하실까요? 자, 그 이유가 누가복음 21장 4절에 나와 있어요. 저들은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내가 이만큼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일부를 드렸다라는 거죠. 부자들은. 하지만 과부는 내 가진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던 것이었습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얼마를 넣는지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만큼 마음을 담아 드리고 있는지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9장 7절을 보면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헌금을 어떻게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워하는 마음으로 드릴 바에는 더 아깝지 않은 마음으로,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돼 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거죠. 헌금이 얼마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을 담는 게 중요함을 강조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전사님, 그럼 10원 내도 돼요? 50원 내도 돼요? 그냥 100원 내도 상관없나요?
자, 전도사님은 이런 질문에 역으로 이렇게 질문하고 있어요. 정말 그 50원, 100원에 마음이 담겨 있니? 이것을 물어보고 싶습니다. 왜 이런 역으로 질문을 할까요? 마태복음 6장 21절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내가 얼마를 드리는지는요, 곧 내 마음이 얼마나 담겨 있는지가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물론 500원, 50원을 드리면서도 내 마음을 정말로 담아서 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린 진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정말 50원, 100원을 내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그 가운데 담겨 있는지. 우리는 이것을 질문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헌금을 드린 액수는 정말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바리새인은 10의 1조를 드렸다라고 나와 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삭개오라는 사람은 자기가 가진 소유의 절반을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표현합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부를 드린 사람도 있어요. 자, 이런 모습들을 볼 때 얼마를 드리는지는 정해져 있지 않지만 이 드리는 공통적인 특징은 무엇이냐? 바로 마음을 담아서 드렸다라는 것이죠. 내 마음을 담았을 때 내 가진 전부가 아깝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헌금을 얼마 드려야 될까요? 금액은 중요하지 않아요. 마음을 담아야 해요. 하지만 그 얼마를 드리는지 그 금액 안에는 우리의 마음이 분명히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조금 헷갈리는 말 표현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얼마 드리는지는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담겨 있는지가 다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마음을 담는 것이 중요한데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에게 정해주신 헌금이 있어요. 금액이 정해져 있다라기보다는 한 가지 원리가 담겨있는 헌금이 있습니다. 바로 11조 헌금이에요. 11조는 무엇이냐? 내가 10을 얻었어요. 그 중에 10개 중에 한 개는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라는 그러한 헌금이에요. 구약으로 치면 내가 사과 10개를 수확을 했어요. 그 중에 한 개는 하나님께, 제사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우리의 신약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라기 3장을 보면 온전한 11조를 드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시험해 보라라고까지 말해주고 있어요. 온전한 11조. 하나님이 우리에게 10개를 주셨으면 하나님께 한 개를, 하나님이 한 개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10개를 주셨기 때문에 한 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말씀해 주고 계신 거죠.
하나님이 특별하게 정해주신 그 11조 헌금도 있다라는 사실. 11조는 지금 우리가 뭐 돈을 벌거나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로 치면 받은 용돈, 그리고 2주 후면 이제 설날이 오잖아요. 세뱃돈을 받았어요. 그 중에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왜냐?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이기에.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자, 오늘 헌금 얼마나 드려야 되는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헌금은 마음이 중요한 것이고요. 하나님 특별히 정해주신 헌금이 있어요. 바로 11조 헌금입니다. 11조는 10개 중에 한 개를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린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왜냐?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헌금에 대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헌금 생활 우리 친구들에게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헌금은요, 우리의 신앙이 담겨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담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도구 중 하나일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의 평생의 신앙생활 가운데, 평생의 믿음 생활 가운데 이 헌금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인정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후서의 말씀처럼 인색하거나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닌 정말 감사의 표현이 우리의 예물 드림 가운데 잘 녹아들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